사도 바울 선생님은 효도가 무엇인지 정말 명쾌하게 두 단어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는 순종과 또 하나는 공경이라고 하는 이 단어입니다. 순종과 공경은 비슷한 것 같지만 분명히 다릅니다. 오늘 그 다른 부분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부모님께 순종하고 공경하고 또 우리 자식들에게 순종과 공경을 가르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주 안에서 순종하라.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라고 했습니다. 부모님 하면 희생, 예수님 하면 십자가 희생. 주님은 성령님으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친히 탄식하심으로 간구하시는 분. 주님 안에서 우리가 순종하라는 것은 내가 신앙인으로서 순종하라는 것, 신앙인으로서 눈에 보이는 부모님을 섬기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것은 거짓말이다 하는 것이죠. 주 안에서라는 개념 또 하나는 부모님께 복음을 증거해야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는 것이죠. 육신의 가족은 이 세상에서 끝나면 끝날 수밖에 없는 육신의 가족이지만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의 가족은 영원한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므로 어버이날 가장 큰 선물은 예수 믿게 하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공경이 뭘까? 첫 번째는 감사하라. 감사하라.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또 하나는 양육을 받은 것. 여러분, 생명을 주시고 이렇게 성장하도록 양육하신 부모님은 평생 갚아도 못 갚을 빚을 우리가 지게 만드셨습니다. 그러므로 공경은 감사하는 사람이 당연히 해야 될 도리다 하는 거죠. 또 하나 공경의 의미는요, 부모님을 잘 부양하라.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어다. 여러분, 젊은 사람은 모르는 노년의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아픔 세 가지가 있대요. 하나는 육신의 아픔, 또 외로움을 자주 느낀답니다. 외로움, 또 배고픔을 자주 느낀다는 거예요. 공경은 추상적인 게 아니라는 거죠. 실제 부모님께 해드리는 것이 공경이라는 거예요. 부모님의 입장에 들어가서 아픔들을 공감하고 이제 섬겨드리고 채워드려야 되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는 순종하고 공경하면 형통의 복과 장수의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다시 말해서 부모 공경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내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얼마나 대단한 말씀입니까? 그냥 계명도 아니고 첫 번째 계명, 더구나 축복의 약속이 있는, 내가 이렇게 충성하면, 내가 이렇게 봉사하면, 내가 이렇게 드리면 하나님의 복을 주시겠지 했던 형통의 복과 장수의 복이 바로 눈앞에 계신 부모님을 통해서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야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십 계명을 주셨죠. 십 계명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한 말씀인데, 이 오 계명 부모 공경의 위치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연결고리가 부모 공경이라는 거죠.
부모를 공경하는 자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사실이고 이웃을 사랑할 수가 있다는 거죠. 모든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도 이 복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